네, 선생님.
네네.
제가 이번 시간은 어떤 인물의 사주를 준비해 왔는데요.
네.
일단 사주 먼저 불러드릴게요.
네네.
1987년
네.
1월 13일.
13일.
네, 네. 가수 겸 배우 이승기 씨의 사주입니다. 혹시 누군지 아시나요?
이승기 씨는 알아요.
네,
누나 내 여자니까 그거 노래.
맞습니다. 이분의 이제 사주를 보고 기운을 좀 느끼셔서 좀 앞으로의 향후의 미래와 또 결혼은 또 어떨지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네. 알겠습니다. 거진 찬바람은 거진 다 지나갔다 그러거든요. 이분. 냉기 돌던 시기는 거진 다 지나갔다. 또 다른 변화로 또 다른 면모로 이 사람 자체가 다시 피어나는 꽃이 될 것이다. 그래서 원래 TV를 그렇게 자주 보고 이런 사람이 아니라서 어느 방송이 어떻게 나오는지는 잘 모르는데요. 좀 노래로서의 활성화되게 움직이고 이런 부분이 좀 약하셨잖아요, 이분이. 그렇지만 꼭 노래로 다시 나오겠다, 다시 움직이겠다 이런 개념인지는 잘 모르겠는데, 그런 개념보다 일단 내년부터는 이 사람이 많은 활동을 좀 더 다시 재개를 하실 것 같아요. 만약에 지금 한두 프로의 움직임이 있었다면 내년 세네 개, 네다섯 개 이런 식으로 계속 가실 것 같고, 만약 CF라든지 왜 우리 방송하는 TV 속에 왜 광고 방송 있잖아요. 그런 식으로라도 나와질 수 있는 그런 운이 내년에 좀 들어오시거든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운기를 다시 맞았다. 다시 재기할 수 있는 뭔가에 움직이지만 또 다시 바쁜 일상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또 내년에 또 들어와진다. 이렇게 보여지거든요. 그래서 좀 내년부터는 다시 움직여짐이 활발해지고, 그리고 사람과의 대면하는 시기가 왜 지금은 열애설이 났기 때문에 이 분과의 좀 잘 이루어져 가는 이야기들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, 내년에는 좀 바쁘기 때문에 오히려 좀 대면 대면할 가능성이 좀 있어요. 그래서 뭐 헤어진다 이렇게는 모르겠는데 <laughs> 아니겠지만 좀 뜸해서 다른 쪽에서 사실과 다른 이런 왜 이설이든지 구설이든지 이렇게 들어올 수 있다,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. 그래서 좀 제가 봤을 때 이 사람의 인연은 따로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솔직하게 말해.
아, 그래요?
예. 이런 이야기를 다 하기는 좀 그렇지만 한 번, 두 번 거치고 나오면 또 다른 인연 속에 이 사람은 품어질 수 있는 여성분이 따로 계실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이름도 잘 모르고 누군지는 내가 어느 분인지 지금 만나시는 분 어느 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, 이분과의 끝까지 결혼까지 성공한다 소리는 솔직하게 저는 못하겠어요. 이분하고 조금 좀 왜 서로가 사랑을 하면 서로가 바라보면서 굉장히 애틋한 눈빛이 있어야 되고 왜 사랑스럽고 어떻게 하고 이런 부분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런 부분도 있는 반면에 조금 혼자 이승기 씨가 좀 고개 숙인 모습이 보여지거든요. 그러면 그런 모습이 보여진다 하면 이분하고의 잘 지금 굉장히 순조롭게 아주 평화롭다 소리는 좀 잘 못하겠죠? 예, 지금 저는 그렇게 좀 보여요. 그래서 이분 아닌 다른 분과 움직이실 것 같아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네, 선생님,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.